그런데 계엄군의 목표는 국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자마자 계엄군은 또 다른 헌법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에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국민이 뜻을 모으는 선거와 정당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는 선관위까지 장악하려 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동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립언론 뉴스타파가 보도한 오늘 새벽 경기도 과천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앞의 모습입니다. 비상등을 켠 버스에서 전투모에 마스크를 쓰고 소총으로 무장한 계엄군들이 줄지어 내립니다. 이들이 차량 진입 차단기가 설치된 선관위 청사 안쪽으로 진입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차단기 옆에는 줄지어 서 있는 경찰관들도 보입니다. 계엄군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시점인 어젯밤 열 시 반쯤 선관위에 나타났습니다. 먼저 십여 명이 투입됐고 이후 오늘 새벽 영 시 반쯤엔 백여 명이 추가로 투입됐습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선관위 연수원에도 계엄군이 배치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앙선관위는 계엄군이 중앙선관위 출입을 통제하고 청사 내에서 경계작전을 실시했으며 야간 근무자가 근무하는 일부 사무실에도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젯밤 계엄사령부가 발표한 포고령 일 호에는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지만 선관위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선관위는 헌법 백십사 조에 따라 선거와 국민투표 관리 및 정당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헌법기관입니다.
다른 기관은 제쳐두고 선관위부터 먼저 갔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 굉장한 의문이 들고 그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분명하게 진상이 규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이 국회뿐 아니라 주요 헌법기관까지 장악하려 했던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훈입니다.